여기 정다면체가 다섯 종류만 있음을 보이려고 그래. 그림처럼 정다면체는 다섯 개만 있는데, 먼저 정다면체가 뭐냐 하면, 정다면체 요 놈은 정다각형 한 종류로 만들어진 입체도형을 정다면체라 부르는 거야. 요거는 삼각형으로 만들어졌고, 요거는 정사각형, 정삼각형, 정오각형으로 만들어졌고, 요거는 정삼각형으로 만들어진 다면체야. 이렇게 다섯 종류 있음을 어, 보이려고 그래. 자, 이거 어떻게 보일 수 있냐면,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뭐냐면, 어, 정 n각형의, n각형의 한 내각 크기, 내각 크기를 이용해서 풀 수가 있어. 자, 먼저 n각형의, n각형의 내각의 총합을 생각해 보자고. 내각의 총합. 어, 요 놈은 얼마가 되냐면, n각형의 내각의 총합은 우리가 삼각형 같은 경우는 내각의 총합이 어, 이거 백팔십 도지. 어, 이렇게 되고, 사각형이 있어. 이런 사각형이 있으면 요 내각의 총합은 삼각형 두 개로 쪼갤 수 있기 때문에 백팔십 도 곱하기 이, 이렇게 해서 삼백육십 도가 돼. 자, 오각형 볼게. 오각형은 삼각형 몇 개를 쪼갤 수 있냐 하면 하나, 둘, 셋 해가지고 삼각형이 하나, 둘, 세 개가 생겼어. 그래서 내각의 총합은 백팔십 도가 몇 개 생겨? 세 개 생기네. 이렇게 알 수 있어. 자, 그러면 생각해보자. N각형의 내각의 총합을 구하려래. 그 내각의 총합은 여기 삼각형일 때는 곱하기 일을 해줬고, 사각형일 때는 곱하기 이 해줬고, 오각형일 때는 곱하기 삼을 했어. 그럼 n각형의 내각의 총합은 백팔십 도 곱하기 여기가 엔 마이너스 이, 이러면 어, n각형의 내각의 총합이 돼. 자, 그러면 여기서 정 n각형의 한 내각 크기는 얼마가 되냐면, 내각의 총합이 얘니까 n으로 나눠주면 되지, 그치? 그래서 요놈 얼마 되냐면 한 내각 크기가 n분의 백팔십 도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이, 요놈이 정 n각형의 한 내각 크기가 돼.
자, 그런 상태에서 우리 어, 정다면체를 만든다는 말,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여기 예를 들어서 여기 꼭지점 하나가 있어. 정다면체의 꼭지점이 있으면 꼭지점 주위에 뭐가 있어? 이렇게 정 n각형이 모여서 뭘 만드는 거야? 입체 다면체를 만드는 거란 말이야. 자, 그래서 우리 꼭지점 하나 잡고 꼭지점이 있다 생각하고 여기에 정 n각형이 이렇게 붙어 있다 생각하는 거야. 그래서 정 n각형이 이런 식으로 붙어가지고 몇 개가 붙어 있다 생각할 거냐면 K개가 붙어 있다 생각할 거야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뭐 이런 식으로 해서 K개가 붙어 있다 생각했을 때 요 한 내각 크기가 K개 모인 게 만약에 요 놈이 삼백육십 도가 돼버리면 얘는 어떻게 돼? 하나의 평면 위에 그냥 깔리게 돼버려. 이게 입체도형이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거지. 따라서 이게 가능한 경우는 요 놈이 삼백육십 도보다 작아야 돼. 어, 그럴 때만 입체도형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야. 또한 요 K개에서 K값, K값은 삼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. 그림 보면 여기 한 꼭지점에 대해서 어, 세 개 모인 게 정사각형 세 개 모인 게 정사면체란 말이야. 그래서 요 값이 삼보다 크거나 같다. 요거 알고 있고, 자, 그럼 요 부등식을 풀어야 되니까 요 부등식을 한번 계산해 보자고. 자, 요 부등식 계산하면 양변 여기 백팔십 도로 나누면 여기 이가 남고 n을 오른쪽으로 옮기면 k값 여기 분자가 이엔이 되고 분모가 엔 마이너스 이가 돼. 자, 요놈 계산해 볼까요? 요놈만. 요놈 가지고 와서 너 일로 와봐. 요로, 요로 데리고 와서 요놈만 계산해 보면 요거 분모 엔 마이너스 이고 분자 두 배에 여기 엔 마이너스 이 쓰고 여기가 이엔이니까 더하기 사를 해야 같아지지. 자, 그럼 요놈 요렇게 계산했을 때 이 남고 더하기 여기가 엔 마이너스 이분의 사, 요 모습이 돼. 그래서 요 k 아까 계산한 그 자리에 요 놈을 쏙 집어넣을 거야. 그래서 요런 부등식을 만들 수가 있어 우리가. 자, 이런 상태에서 요 부등식을 풀면 되는 거야. 여기로 갖고 와서 이제 부등식 풀 거야. 먼저 첫 번째인 경우 요 n값이 삼일 때야. 정삼각형이란 얘기야. 정삼각형이 됐고 이때 요 삼을 대입하면 어떤 식이 나오냐면 k값이 그래서 삼 집어넣으면 어, 이 더하기 사가 되니까 육보다 작다가 나와. 자, 그러면 K값 가능한 경우 삼일 때, 사일 때, 오일 때 이렇게 세 개만 가능해. 자, 그러면 요 K가 삼인 경우가 요 맨 앞에 첫 번째 요 놈이 정사면체가 K가 삼인 경우고, K가 사인 경우는 정팔면체가 되겠지. 봐봐. 여기 하나의 꼭지점 위에, 요 꼭지점 위에 어, 정사각형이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붙었다는 얘기야. 그래서 K값이 사가 된 게 정팔면체야. 자, K값이 오가 된 거는 여기에 정, 어, 이십면체가 되겠지. 그래서 요때도 보면 요 하나의 꼭지점에 대해서 삼각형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붙어 있는 거야. 요게 그러면 뭐가 돼? 정 이십면체가 되는 거야. 그래서 정사각형이, 어, 정사각형으로 만드는 정다면체는 이렇게 세 종류가 나오네. 요까지 알았어. 자, 두 번째 볼게. 두 번째, n이 사가 될 때야. n이 사가 된다는 얘기는 정사각형이 붙어 있다는 얘기지. 자, 여기다 사 대입하면 K값은 n에 사 집어넣으면 이 더하기 이가 되니까 요거 사보다 작다가 돼. 이때 나오는 K값은 삼밖에 없어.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, 어, 정사각형으로 이루어진 정다면체가 있는데 한 꼭지점을 이렇게 꼭 찍어보면 주변의 정사각형이 하나, 둘, 세 개가 붙어서 만들어진 거다라는 거야. 그래서 요 놈은 뭘 얘기해? 정육면체를 얘기하는 거야. 요 놈은, 요거는 정육면체를 얘기한다라는 거야. 다시 어, 세 번째인 경우 가볼게. 자, 세 번째인 경우, 세 번째인 경우 n이 오가 됐어. 그럼 이 말은 정오각형으로 이루어졌다는 얘기고, n이 오 돼서 여기다 대입해주면 k값은 이 플러스 삼분의 사보다 작으니까 만족하는 k값 삼밖에 없지. 그래서 이 경우는 뭘 얘기하는 거겠어? 정 십이면체를 얘기하는 거예요. 이 놈은 정오각형으로 이루어졌고 한 꼭지점에, 여기 한 꼭지점에 오각형이 하나, 두 개, 세 개가 붙어 있네. 그 놈을 얘기하는 거야. 자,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뭐가 나왔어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종류의 정다면체 구했어. 자, 이제 네 번째, n이 만약에 이렇게 육보다 크거나 같다 생각하는 거야. 여기다 육을 대입하면 K값은 어떻게 되냐면 육 대입하는 순간 삼보다 작아져. 칠 대입하면 더 작아지겠지. 그러니까 K값이 삼이 나올 수가 없어. 그래서 더 이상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지. 그래서 정다면체는 이렇게 다섯 종류만 존재함을 보일 수 있다는 거야.